세상을 창조하신 존귀하신 하나님, 지난 주간도 열심히 각자의 일터와 가정에서 열심히 땀 흘리며 살다가 건강 주시어서 하나님의 전으로 우리를 인도하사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심을 감사드립니다. 죄악으로 어두웠던 이 땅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친히 보내주셔서 구원의 백성 삼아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올 한 해 주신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교회의 총회 주제가 온 교회의 응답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해안중앙교회 위에 크게 역사하사 성령이 뜨겁게 역사하여 주셔서 교회가 크게 부흥하게 하여 주시고, 뜨거운 교회의 부흥이 각 가정으로 넘치게 하시며 예수님께서 당부하신 선교적 사명과 복음이 열방을 섬기는 일들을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들에게 닥친 고난과 아픈 상처들도 오히려 감사로 올려드리는 성령의 뜨거운 역사가 우리의 교회 공동체 위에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 성령께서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위정자들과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회복되어지는 나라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은 특별히 총회가 정한 남성교회 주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어렵고 힘들었던 지난날에 남성교회를 세워주셔서 선교와 봉사, 교육을 주 안에서 감당케 하셔서 이 나라의 큰 도구로 사용하신 하나님, 이제 그 처음의 마음을 남성교회 회원들에게 부어주셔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이름만이 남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의 남성교회 기관도 오직 주님의 이름으로 봉사하고 헌신하며 충성된 남성교회 일꾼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우리 해안중앙교회 새 성전을 건축하여 하나님께 올릴 수 있도록 토지가 인가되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모든 성도들의 기도와 헌신이 하나님을 향할 수 있게 뜨겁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오늘 경남 경북 지역의 산불로 인한 구호를 위한 우리의 마음을 모읍니다. 하루빨리 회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 능력의 말씀을 선포하게 인도하여 주시고 찬양대의 찬양을 기뻐 받으시기 원하며 이곳에 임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